제일 어렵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문제들은 솔직히 말해서 금방금방 해요. 첫 번째 문제는 하, 나 진짜 싫어. 나는 어, 길이 더하기는 차라리 쉽지. 얘는 좌표 구하기야.
와우.
좌표 구하기야. 진짜 싫어. 얘는 뭐 일 마이너스 알분의 A 그게 원래는 다른 문제 같은 경우는 진짜 쉬운데 다음 문제들은 엄청 편하게 해줄 거야. 이 친구는 닮은 비 갖고 편하게 날먹하는 게 안 되는 유형 두 개 중 하나야. 근데 그 두 개 중에 쉬운 거고, 닮은 비 날먹이 안 되는 두 개 중에 애초에 닮은 비 날먹이 안 되는 것부터가 개어려운 건데 그 중에서는 쉬운 거야. 나머지 하나는 가로 닮은 비랑 세로 닮은 비 따로 주는 개 같은 유형이 있어.
음,
그거 갖고 우리가 매번 삼각형식을 만들어서 해야 되는 개 같은 유형이 있는데 그건 아마 안 해줄 거야. 왜냐면 급수가 삼 점으로 뜨는 한 나올 리가 없어. 그거, 그거 나오면 이과에서도 어려운 거거든. 근데 그거는 안 나와. 나 그거 나, 나 공부할 때도 사설에서 두 문제 본 게 다고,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한 명 물어봤어 그거. 그래서 하지 말라 그랬어. 안 하는 게 맞아 그거. 아무튼 그런 특수 유형들이 있는데 그 특수 유형 중에 쉬운 편. 자, 아주 개같아요. 일단 저는 이거 어떻게 풀었었냐면요, 원래 하나하나 직선의 방정식 만들어서 좌표 만들었었어요.
오.
저는 정말 불쌍하게 공부했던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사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몇이에요? 삼이죠. 그리고 저 여기 이거 삼 빼기 이분의 삼 해가, 사 빼기 이분의 삼 해갖고 여기 x좌표, y좌표 따갖고 지랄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렇게 안 할 거예요. 그건 정말 멍청한 풀이입니다. 자, 여러분 혹시 이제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옛날에 수원 포인트 특강 때 우리 일 학기 중간고사 때예요. 그러니까 정말 오래된 과거거든요. 일 년은 됐어요, 거의. 그때 다닌 사람 있냐? 일 학기 중간고사 고이? 어. 내가 그때 단위원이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어. 단위원이라는 얘기가 뭐였냐면 일단, 일단 얘기 좀 하고 갈게. 영 콤마 영을 중심으로 하고 그리고 반지름이 일인 원에 대한 이야기였어. 그래서 여기 있는 좌표는 우리가 여기가 다 일이잖아. 그럼 밑변은 코사인 세타가 됐었고 여기 세타라 그랬을 때 여긴 사인 세타가 됐었어. 그래서 여기 좌표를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로 표시하는 방식이었어. 그냥 이런 방식이 있었어. 솔직히 수능 볼 땐 잘 안 쓰는 방식이야. 이 얘기를 왜 하냐면 x좌표는 코사인에 갖고 얘기 표현할 수가 있다. 이 문제의 포인트입니다. x좌표는 뭘로 표현할 수 있다? 코사인으로. 이걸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지금 피투를 계산할 때 일단 피원은 지금 사잖아요.
피투를 갖고 이야기할 때 이런 짓이 가능한 거예요. 자, 일단 피투랑 피쓰리는 왼쪽으로 가요, 오른쪽으로 가요?
왼쪽.
왼쪽으로 가니까 뭔가를 뺄 겁니다. 에이원에서. 그렇죠?
네.
에이원에서 뭔가를 뺄 거예요. 그렇죠? 피투의 X좌표니까 에이원이라 하자. 에이원, 에이투. X좌표만 했을 때 뭐 엑스원이라 할까? 엑스원, 엑스투. 그리고 엑스원에서 뭔가를 빼는 거고요. 그럼 엑스쓰리는 똑같이 엑스투에서 뭔가를 빼는 거죠. 그러면 피포는요? 엑스포는요? 엑스쓰리에서 뭔가를 더해요, 빼요?
저요.
오른쪽으로 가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빠지죠. 두 번 빠지고 한 번 더해요. 문제 구조는 이렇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두 번 빠지는 값도 달라요. 여기랑 여기가 다르잖아. 여기랑 여기가 다르듯이. 왜냐면 이 빗변이 계속 변하고 있으니까. 맞아? 그래서 우리가 이 구조를 파악하면 우리는 이걸 등비급수를 무려 세 개로 나눠서 풀어야 돼요. 이렇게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인 친구들, 삼으로 나, 아, 영인 친구들, 아, 일인 친구들이네. 나머지가 이인 친구들, 나머지가 영인 친구들 셋으로, 아, 영, 셋으로 나눠서 등비급수의 합을 세 번 해야 됩니다. 문제 구조 자체는 이렇게 파악이 돼요. 아주 개같죠. 아주 개같죠. 이거 하, 진짜 이게 너네 이거 내일 나올 유사 문제 같은 경우는 Y좌표라서 진짜 그래도 쉽거든. Y좌표는 위아래로 움직이면 되니까 생각하기 편한데 아무튼 가자. 자, 그럼 엑스원 같은 경우는 여기잖아. 여기서 우리가 빼야 되는 이 친구잖아. 이 친구 여기가 삼이었지. 맞아? 그러면 우리 어차피 공비가 몇이야 지금? 사분의 삼이지, 저 길이 같은 경우는. 그러면 얘는 이제 엑스원 빼기 어, 사 곱하기 사분의 삼을 한번 때려주고, 그치? 그리고 우리가 지금 중요한 거 이 밑변 뺀다 그랬잖아. 밑변은 x좌표고, x좌표 내가 아까 맨 처음에 뭐에 기, 귀속된다 그랬어? 보통 코사인 값에 귀속된다고. 코사인 육십 도 얘분의 얘. 그래서 마이너스, 아, 곱하기, 그러니까 이게 빗변의 길이잖아. 빗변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가 빗변의 길이가 되는 거야. 뭐 삼분의 파이라고 써도 되겠지? 그럼 다음 친구는 이제 거기서 우리 이 친구에서 빗변만 줄잖아. 빗변만 한 번 더 줄잖아. 그 다음에 코사인 육십 도가 되는 거야. 괜찮아 얘들아? 그럼 다음 친구는 그냥 엑스쓰리에서 사 곱하기 사분의 삼의 삼승을 더할 뿐이야. 왜냐면 이번엔 빗변을 더하는 거니까. 여기는 빗변, 빗변 그대로 더해지잖아. 그리고 여기부터는 이제 빠지는 걸 빗변을 통해서 유추해야 되니까 이렇게 코사인이라는 개념을 갖고 오는 거야. 그럼 다음 친구 엑스파이브는 엑스 사에서 더하기, 아, 빼기 사 곱하기 사분의 삼의 사승에서 코사인 육십 도를 벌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일단 너네가 둘로 나눠서 풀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 셋이 아니고 둘로 나눠서 풀 거야. 왜? 더해지는 친구만 특수하다고 느끼니까. 근데 둘로 나눠서 풀면 너네들 얘네 둘을 어떻게 특정 지을 수 있니? 물론 쟤네 둘의 합으로다가 얘네 둘의 합, 얘네 둘의 합으로 할 수도 있어, 너네 생각을. 근데 그렇게 하면 그건 일반항의 정의가 안 돼. 우리가 맘대로 두 항을 더해버린 거잖아. 그래서 하나하나 하나 삼, 그 쪼개서 세 개를 그 등비급수의 합을 때려줘야 된다는 거야. 그럼 일단 이 친구 사랑 이 친구. 그치? 그럼 이 친구들은 각각 등비급수의 합일 거야. 그러면 사에다가 그 다음 친구 얘를 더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면 되니까 어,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의 삼승, 사의, 삼의 삼승 해갖고 육십사분의 이십칠이 될 거야. 그치? 그 다음 친구 얘랑 얘 갖고 보면 첫째 항이 몇일까? 여기가 사였고 어, 이렇게 삼, 삼이 되고 이분의 일이 되잖아. 그러면 사 빼기 이분의 삼이 첫째 항이지? 이, 이해돼? 그래갖고 여기는 빼기 이분의 삼분의 어 선생님 번분수 저거 불편한데요? 냅둬봐 일단. 그러면 다음 친구 여기서도 똑같이 첫째 항을 구해줘. 우리가 엑스 투가 몇이었어? 삼분의 이였지? 이분의 삼이었지? 이분의 삼에서 빼기 어, 사 곱하기 십육분의 구 곱하기 이분의 일을 직접 계산을 한번 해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분의 삼 곱하기 팔분의 구가 되니까는 팔분의 십이가 돼갖고 팔분의 삼이 첫째 항이지. 팔분의 구인데? 나 뭐 잘못했냐? 팔분의 구가 돼야 되는데. 다시 보자. 엑스 투가 이분의 삼은 맞고, 그 다음에 여기서 사 곱하기 십육분의 구 곱하기 코사인 육십이분의 일, 사, 팔분의 구를 뺍니다. 어디서? 곱하기 사 하면 팔분의 십이에서.
왜 첫째 항을요 그렇게 적는 거예요?
그렇지. 내가 잘못했네. 빠지는 친구들을 잡아야지. 미안하다. 빠지는 친구들을 잡아야 되니까 이분의 삼이 됐던 거고, 어, 육십사분의 이십칠에 어, 팔분의 구로 잡아야지. 왜냐면 첫째 항으로 우리 빠지는 친구들을, 빠지는 친구들만 다 더해주는 중이고, 더해지는 친구들만 다 더해지는 중인데 내가 말하다가 혼자 꼬였다. 미안하다. 그래서 이 친구는 더해지는 친구들만 다 더한 거고, 얘는 이제 이 친구, 나머지가 이인 친구들에서 더 빼지는 친구들만 다 해준 거고, 얘는 이제 나머지가 일인 친, 나머지가 영인 친구들에서 빠지는 친구들만 다 더해준 거야. 그래서 저거 세 개 때려주면 어차피 분모가 똑같잖아. 그치? 그럼 분모는 어차피 육십사분의 몇이야?
어, 삼십칠로 픽스가 돼 있고 분의 어, 사 빼기 이분의 삼 빼기 팔분의 구 한 번만 때려주면 답은 삼십칠분의 팔십팔이 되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예, 이게 제일 개 같아요. 무려 세 개나 나눠야 돼요. 원래 보통 두 개만 나누는데 심해봤자 얘는 세 개나 나눠야 돼서 시작부터 아마 일 등급 가기 전에, 그러니까 시너지 터프에서 제일 센 게 얘일 겁니다, 여러분. 그냥 그러니까 시작부터 너무 센 걸 맞이했고 그 다음부터는 쉬워요. 갈게요. 자, 이 친구들을 풀 때는요, 뭐에 우리가 귀속이 되는가를 잘 보시면 돼요. 닮은비 잡을 때. 닮은비 잡을 때 이걸 초보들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꼭 엘원이랑 엘투를 다 구해. 엘원이랑 엘투를 다 구할 필요가 절대 없거든. 자, 볼게. 자, 일단 우리 여기가 이야. 근데 여기 가운데가 몇 도라고 줬어? 육십 도라고 줬단 말이야. 근데 여기도 이지, 얘들아. 그러면 여기가 육십 도, 여기가 구십 도니까 여기 몇이야? 일이야. 괜찮아? 자, 그러면 우리 두 번 호를, 우리 호의 길이를 더하는 건데, 요게 엘원, 요게, 요게 엘제로, 요게 엘원이야. 그럼 우리 엘제로를 무시해야 될까? 아니야. 엘제로도 신경을 써줘야 돼. 왜? 엘제로가 왜 필요하냐면 어차피 엘제로랑 엘원, 엘원에서 엘투 가는 거 문제를 읽어보면 똑같은 방식으로 적용을 한다고 돼 있어. 즉 우린 공비는 엘제로랑 엘원의 관계에 대해서만 해도 따낼 수가 있는 거야. 괜찮아? 그리고 공비는 이분의 일이야. 왜일까? 어차피 이 친구는 공식을 생각해보면 어, 이 파이 알 곱하기 어, 뭐 이 파이분의 세타 이렇게 되는 거잖아. 쉽게 말해서. 그치? 그러면 결국 r 제곱이 아니고 r에 비례해. 값이. 그리고 r만 변해. 이분의 일로 반띵나. 그래서 공비는 이분의 일이다가 나와버리고 첫째 항인 엘원만 구해주면 끝나는 거지. 첫째 항인 엘원은 그냥 어, 일이니까 이 파이 곱하기 어, 삼십, 삼십 도 이렇게 돼갖고 삼분의 이 파이 이렇게 되니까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삼분의 이 파이 때려주면 답이 마무리가 삼분의 사 파이로 되고 끝이 나는 거야. 간단하지? 뭘 잘못했냐? 왜 삼분의 이 파이가 나와있지? 이 파이분의 어디 갔어, 씨. 정신 나간 사람이잖아. 다 정신 나갔다. 이 공식 위에다 적은 것도 제대로 못 대입했어.
그러니까 삼 분, 이 파이 곱하기 삼분의 파이 곱하기 이 파이분의 일 이걸 안 해놨잖아 지금. 위에다 적어놓은 것도 제대로 안 썼어. 바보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첫째 항과 공비가 나와서 어, 여기는 일 마이너스 어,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삼분의 이 파이가. 공식 적어놓은 것도 못하고 있네.
네.
씨. 자, 다음 사백육 번을 먼저 할게요. 왜냐면 사백오 번이 두 페이지를 할애해야 돼서. 그리고 사백육 번이 훨씬 쉽습니다. 문제가. 이 친구는 변형 문제도 없어요. 어, 선생님 훨씬 끔찍해 보이는데 육각형이라서 얘가 훨씬 쉬워요. 어떤 육각형이에요? 정육각형입니다. 한 변의 정육, 정엔각형에서 한각의 크기 못 구하시는 분들을 위한 팁은 이거예요. 이 친구를 원의 방정식 마냥 원의 중심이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네. 어우.
그러면 정삼각형이 몇 개 나와요? 아, 이등변 삼각형이 몇 개 나와요? 합동에. 물론 여긴 정삼각형이지만 원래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야 돼요. 여섯 개 나오니까 여기 각이 다 똑같아서 한 각당 육십 도다. 그래서 여기가 육십 도니까 여기 여기 같은 걸로 나머지 각들을 구할 수가 있어요. 어차피 여러분들 한 내각의 크기 공식은 다 까먹었을 테니까 이 방식으로 매번 구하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 생각하기가 편하니까. 그래서 이 친구 지금 요렇게 요렇게 육십으로 쪼, 쪼개고 봤더니 쪼개고 보려고 봤더니 어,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건 우리 어차피 에스 원, 보통 우리가 에스 원은 쉬워. 쉽다고 생각하고 들어가도 돼. 어차피 이거는 좀 나중에 구해도 되거든. 물론 구해야 될 때가 있는데 안 구해도 될 때가 훨씬 많기 때문에 우린 먼저 요걸 구하러 가야 되는 거야. R, 공비. 그럼 공비를 구하기 위해서는 뭘 봐야 돼? 닮은 비. 애들아 지금 이 문제는 여기 삼각형 여섯 개 더하는 거고 여기도 삼각형 이렇게 조그만 여섯 개 더하는 거야. 근데 너네가 이걸 에스 원과 에스 투의 관계로 가려고 하면 이 삼각형들을 다 더하고 앉아 있다고. 근데 우린 생각을 해야 돼.
네.
이 귀속 관계 자체가 어디서 오는 거야? 이 커다란 육각형 안에 육각형이라는 건 정육각형이라는 건 똑같잖아. 그러면 우린 저 삼각형들 여섯 개의 합의 닮은 비는 결국 정육각형의 닮은 비랑 다를 게 없다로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닮은 비는 반드시 정육각형에 있는 거지 절대로 이 삼각형들로 찾으려고 하면 하루 종일 걸리게 되는 거지. 그래서 문제는 끝났어. 지금 우리가 여기가 이잖아 얘들아. 그치? 근데 내가 아까 요렇게 갈랐을 여기가 백이십 도라 그래놨잖아. 그럼 요렇게 갈랐을 때 여기가 육십 도인 거 알겠어? 맞아? 그러면 지금 삼각형이 이래. 여기가 이고 여기가 육십 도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루트 삼이 돼 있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다음 삼각형은 어디에 들어가 있냐면 이 육십 도 안에서도 요렇게 해서 요 변의 길이가 지금 다음 육각형의 한 변이야. 아, 여기가 아니고 아, 여기, 여기에 두 배가 여기에 두 배가 여기에 두 배 말하는 거야. 그럼 다음 육각형의 한 변의 반띵이잖아. 그치? 물론 답지는 다르게 해. 보조선 하나 그어갖고 직각삼각형 쓰라고 돼 있어. 이렇게 크게 해갖고 직각삼각형 하나 써갖고 해라 라고 돼 있는데 난 그 발상 못하겠어. 난 내가 할 수 있는 발상을 갖고 소개를 해야 돼서. 그러면 여긴 지금 이제 루트 삼분의 일이 되었어. 괜찮아 얘들아?
유리화 하고 싶지만 참어. 이거 두 배 하면 두 번째 변의 길이랬지? 그러면 두 번째 변의 길이는 루트 삼분의 이야. 괜찮아? 첫 번째 변은 몇이었어? 이였어. 이거 길이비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무슨 비야? 넓이 비야.
음,
일단 일씩 약분해주고 제곱하면 일 대 삼분의 일이 되니까 어차피 보통 루트가 분모에 등장해도 그걸 유리화 안 해도 될 때가 훨씬 많아. 풀다 보면. 아, 아씨. 아, 나 진짜 고장난 게 맞다. 제곱하라고 해놓고 루트 삼 적고 있네. 자, 그래서 우린 에스 원 하나만 구하면 끝났어. 근데 지금 우리 에스 원 구하려면 이 한 변의 길이가 결국 정삼각형의 한 변이잖아. 그치? 아까 그거 루트 삼분의 이로 구해놨었지, 얘들아. 그리고 삼각형 넓, 정삼각형 넓이 공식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 한 변의 길이 제곱. 그걸 몇 개 해? 여섯 개. 여섯 개잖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잖아. 이렇게 하면 에스 원이 이 루트 삼으로 뜨고 끝나. 계산만 하면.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분의 이 루트 삼 딱 때려주면 삼 루트 삼으로 계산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우리는 공비를 구할 때 제가 지금 말은 되게 이것저것 많이 했지만 실제로 제가 이 문제 풀 때 진짜 일 분 좀 넘게 썼어요. 우리가 이걸 구해야 되는 목표를 정확하게 빠르게 알고 들어가면 엄청 쉽다는 거예요. 목표를 모르고 들어가면 이제 정신 나가는 거고. 큰일 났다.
음, 예.
밖에 상담 실수인데 자리가 없어서 남은 고삼들 다 불러 모아야 돼. 자, 이 문제 내가 계산 괜히 주었다. 자, 이거는 그냥 뭐 중점이고 난 이 문제들 보통 문제 설명해서 일단은 도형으로 가는 편이야. 이 길이들만 잡아내고 길이들 잡아내고 문제 읽었을 때 갑자기 혹시라도 규칙이 중간에 바뀌는 일이 있는가 정도만 체크해. 그리고 얘는 이제 계속 또, 또 직사각형이 되도록 또 이분의 일이 되도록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중점 잡아서 가니까 아, 똑같은 구조로 계속 가니까 우린 또 공비는 하나만 잡으면 되는구나. 만약에 똑같은 구조가 아니라면 첫 번째 문제처럼 몇 개로 나눠서 풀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 거의 없어요. 아, 심지어 줘놨네. 자, 얘들아. 우린 이 지금 이 삼각형의 넓이를 봐야 되는데 또 어디를 볼까? 난 삼각형을 볼까? 아니면 사각형의 닮은 비를 보게 될까?
어,
사각형의 닮은 비를 보게 되는 거야. 그럼 아까 봤던 친구야. 널, 널 높이 일인 거. 그럼 여기 아까, 아까, 아까 우리 이거 루트 삼분의 이라고 잡아놨었거든? 너, 그리고 그러면 이 두 번째 사각형은 한 변의, 밑변의 길이가 이거지. 첫 번째 사각형은 밑변의 길이가 이였지. 이거, 야, 이거 뭐냐면 얘들아 여기 구십 도고 여기 구십 도고 이거 육십 도라고 줬을 거야 아마 문제에서. 줬냐?
안 줬냐? 아, 중점이구나.
그 정상각형.
어, 정삼각형이라고 줬구나. 어, 육십 도로 줬네. 그래갖고 이렇게 되는 거야. 일이니까 아까랑 똑같은 구조의 정삼각형이라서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지.
음.
아까랑 대, 수치도 똑같아. 닮은 비도 똑같아. 제곱하면 이로 약분하고 제곱하면 이렇게 되지? 그럼 닮은 비는 삼분의 일 나왔고 A도 똑같아. A도 이거 너 이거 한 변의 길이가 얘인 정삼각형 이번엔 몇 개야? 하나야. 곱하기 육만 안 해주면 되는 거잖아. 아까 아까 본 거에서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이의 제곱, 요거 한 방만 때려주면 되는 거라서 삼분의 루트 삼으로 나옵니다. 그럼 일 마이너스 r분의 a만 하시면 답은 이분의 루트 삼으로 끝이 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삼각형 두 개를 안 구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걸 구하러 들어가면 훨씬 어려워요, 대부분 문제가. 그래서 계속 계속 듣다 보면 이제 지겨울 정도로 저, 제가 이 얘기만 할 거예요. 조금 더 어려운 문제 갖고 와서, 물론 이제 막 원의 성질 쓰고 막 피타고라스 성질 쓰고 닮은 성질 쓰고 하면서 닮은 비를 구하는, 닮은 비 구하는 과정이 어려운 문제들을 많이 보게 돼요. 즉 이걸 어느 정도 보게 되면 이건 선생님이 하시는 거 사실 중학교 수학 아닌가라는 생각이 점점 들 겁니다. 맞거든요, 그거. 급수는 거의 중학교 수학이에요.